즐거운 성탄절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십 절에 보시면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한번 따라서 봅시다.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기쁘고 즐거울 때가 언제였습니까? 유명한 그 장기려 박사님은 자기가 어, 장남을 낳았을 때가 가장 기쁘고 즐거웠고, 또 손기정 선수가 일장기를 달았지만 베를린 올림픽에서 마라톤에 우승했을 때였는데, 그러나 그보다도 더 가장 기뻤던 것은 자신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그 기쁨이 최고의, 일생의 최고의 기쁨이었다고 그렇게 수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 해 동안 어려운 가운데 지냈지만 그래도 우리가 예수를 구주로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말할 수 없는 기쁨입니다. 우리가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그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죄에서의 구원을 가리킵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난 모든 인류는 다 이 죄인으로 출생했는데 그 죄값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이 지옥 형벌에 떨어질 비참한 인생들을 위해서 이천 년 전에 이 성탄절날 예수님이 오신 것, 이 성탄절에 예수님이 오신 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는 큰 영광이 돌아가고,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원수됐던 우리들에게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하게 됐고 이제 참된 평강을 누리게 됐으니까 이 사람들 중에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는 평화입니다. 또 한번 따라서 합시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이 놀라운 소식이라면 적어도 종교 지도자들이라든지 제사장들, 이런 사람들에게 이 소식이 먼저 알려져야 될 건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놀라운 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바로 이 밤에 양을 치는 목동들에게 먼저 알려졌다는 사실은 참으로 놀라운 일이에요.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한밤중에 갑자기 큰 빛과 함께 천사가 나타나서 어, 예수님이 태어났다고 이런 놀라운 소식을 전해줬단 말이에요. 얼마나 이 목동들이 놀랬겠는가. 이제 일을 끝내고 막 잠자리에 들려고 하는 이 목동들에게 갑자기 하늘이 환해지면서 어 그러면서 천사들이 나타나가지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온 백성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그러니까 이 목동들이 얼마나 깜짝 놀랬겠어요. 여러분, 저녁에 지나가다가 사람만 나타나도 깜짝깜짝 놀라는 것인데 아주 한밤중에 하늘이 환해지면서 천사들이 나타나가지고 이 위대한 구세주의 탄생을 알려줬을 때 너무나 놀랬고 한편으로는 또 기뻤을 것 같고, 뭐 사람이 아닌 양이나 소들은 또 얼마나 깜짝깜짝 뛰었을까. 이 장면을 유명한 이 렘브란트라고 하는 화가는 이 판화에다가 조각을 해가지고 유명한 이 목자들에게 나타난 이 천사들이라고 하는 이런 작품을 남겼습니다. 어, 렘브란트는 유명한 바로크 시대의 거장인데 빛의 명암을 이용해서 성경의 진리를 그림으로 표현한 화가입니다. 그의 대표적인 작품은 지금 러시아의 상트페테르스부르크에 있는 아르미타주주의 박물관, 세계 삼 대 박물관은 파리의 루브르 박물관, 대영제국의 이 영국의 대영 박물관, 그리고 이 러시아의 상트페테르부르크에 있는 에르미타주 박물관인데, 거기에 말하자면 탕자의 귀환이라고 하는 유명한 작품이 전시되어 있는데, 바로 이 렘브란트가 동일하게 그림이 아닌 조각품으로 하나 판화를 그려놓은 건데, 흑백 판화지만 잠깐 한번 우리 사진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스포트라이트만 좀 꺼주세요. 스포트라이트. 예, 사진이 보이나요? 예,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엄청. 네. 네. 예. 제가 설명을 좀 할게요. 왼쪽 상단에는 왼손을 치켜든 천사의 모습이 보이고, 하단 오른쪽에는 예기치 못한 천사의 방문으로 놀란 목자들, 그리고 양떼와 송아지들이 아주 혼비백산해서 사방으로 흩어진 그런 모습이거든요. 어, 그래도 잘 보이지 않지만 천사는 보이죠. 어, 왼손을 치게 된 천사의 모습이 보이고, 오른쪽 하단에는 예기치 못한 천사의 방문으로 놀란 천사들, 그리고 양떼와 송아지 떼들이 혼비백산해서 지금 사방으로 달아난 모습이 원 작품에는 생생하게 보이는데 흑백이라 잘 보이지 않네요. 어, 아무튼 고된 일과를 마무리하고 목자들은 이제 막 잠자리에 들려고 하는 참이었는데 갑자기 한밤중에 하늘이 대낮같이 밝아지면서 광명한 빛 가운데 돌연 천사가 출현했습니다. 이 천사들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 구주 탄생 소식을 그들에게 알린 것입니다. 한밤중에 길을 가다가 낯선 사람을 만나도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법인데 난데없이 한밤중에 이렇게 엄청난 빛과 함께 천사들의 무리를 만났으니 겁이 나지 않았겠습니까? 그야말로 적막한 들판에 큰 소동이 일어난 거예요. 참으로 놀라운 일은 이 밤에 자신의 이 양떼들을 지키는 그 천한 일을 하는 이 목자들에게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소식이 알려졌는데, 오늘 이 성탄절에 지금부터 이천 년 전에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메시아 예수님이 성령의 능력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났습니다. 이날을 온 세계 사람들이 기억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구세주이시고 또 그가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임마누엘, 임마누엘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이 놀라운 일을 성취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는 영광이고 땅에서는 사람들 중에, 즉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참된 평화가 된 것입니다. 주후 백이십구 년 로마의 텔레스포로스 주교는 하나의 칙령을 내리는데, 우리 주님이 나신 이 거룩한 밤에는 모든 사람들이 천사들의 찬송을 엄숙히 부르도록 하라고 하는 칙령, 교시가 내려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탄절마다 우리가 즐겨 부르는 아까 불렀던 천사들의 노래가라는 캐롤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죄와 사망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실 이 메시아 구세주가 이 땅에 강탄하신 것은 너무너무 기쁘고 즐거워할 일입니다. 이 놀라운 복음의 소식이 성령으로 여러분들의 심령에 깨달아지고 믿어져서 정말로 기쁨과 감격적인 성탄절을 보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손을 모으시고 눈 감고 잠깐 기도합시다.
눈 감으십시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변함없이 금년에도 이렇게 성탄절 아버지 보내게 하시고 또 오후에는 이렇게 모여서 함께 찬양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하고 감사를 드립니다. 이천 년 전 아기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했을 때 이 놀라운 탄생의 소식을 최초로 접한 이 목자들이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소식을 듣고 즉시로 가서 아기 예수께 경배하였다고 했사오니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 체험적으로 만나 날마다 이 감격적인 성탄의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 하나님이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찬양 예배 순서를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이 시간 또 우리 졸업생들 주일학교 유년부, 중등부, 고등부 졸업생들 졸업장을 시, 수여하고자 하오니 하나님께서 이들을 축복해 주시고 지혜와 총명이 자라나게 하시며 머리가 되게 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꾸어질지언정 꾸지 않는 참으로 사회에 명망 있는 리더들로 자라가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 나라에서도 존귀하게 쓰임받는 훌륭한 우리 생명들이 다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